지난 유월 사일 뉴질랜드에서 Quiz on Korea 행사가 온라인으로 개최됐습니다. 갓을 쓴 현지인들이 한국 관련 지식을 겨루는 행사인데요. 퀴즈쇼의 공정성을 위해 참가자 본인이나 직계 가족 중 한국 국적을 보유했거나 보유하고 있는 경우 참가를 제한했습니다. 이 행사는 각 재외 공관에서 예선전을 거친 국가별 우승자가 그 국가를 대표해 한국에서 결선을 치르는 대회이며 전 세계 한류 팬을 대상으로 하는 퀴즈 서바이벌쇼로 외교부와 케이비에스가 공동 제작합니다. 수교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K컬처 페스티벌의 하나로 기획된 행사 예선 참가자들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모두 대사관에서 제공한 갓을 쓰고 그간 쌓아온 실력을 겨뤘는데요. 이날 행사와 관련해 뉴질랜드인을 상징하는 키위새의 한국의 전통 갓을 씌운 갓 키위 마스코트도 큰 화제가 되기도 했죠. 외국 사람들이 한국의 갓을 쓰고 퀴즈를 푸는 모습이 신기하기도 하고 기쁘네요. 이어 지난 오월 이십일일에도 스웨덴 스톡홀름시에 있는 주 스웨덴 대사관에서도 Quiz on Korea 행사가 개최되었는데요. 스웨덴에서는 지난 이천이십 년 첫 대회가 열렸고 코로나 이후 올해 이 회째 Quiz on Korea 예선전을 연 것입니다. 이날 스웨덴 예선전에는 퀴즈쇼 선수 스무 명과 가족, 친구 등 응원객 총 오십여 명이 대사관 일 층 강당을 가득 메웠고 대사관은 페이스북에서 라이브를 제공해 참가 인원 제한으로 함께하지 못한 사람들도 퀴즈쇼를 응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퀴즈로는 오징어 게임 등 한국 문화뿐만 아니라 역사와 지리도 포함됐으며 가야금 줄이 몇 개인지, 대한민국 현재 대통령 이름은 누구인지 같은 퀴즈도 나왔습니다. 마지막 퀴즈는 세종대왕이 창제한 한글 천지인을 정확히 알아야 풀 수 있는 주관식 문제가 출제됐는데요. 안녕하세요의 천지인 각각 몇 개가 쓰였는지 묻는 고난도의 퀴즈가 나왔죠. 사가 린드홀름 씨가 퀴즈의 정답을 맞히면서 우승을 했으며 린드홀름 씨는 한국어를 이 년 정도 공부하다 재미있어서 한국으로 어학연수를 다녀왔다. 국제관계학을 전공해서 한국 대사관에서 일하고 싶다고 한국에 대한 무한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마지막 문제 출제자로 나선 하태혁 대사는 스웨덴에 있는 한류 팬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어서 반갑다. 마지막 문제는 한국인도 선뜻 대답하기 어려운 내용이었는데 맞히는 분이 있어 놀랐다. 한국을 더 깊고 넓게 알고 싶어하는 스웨덴 사람들이 늘고 있고 스웨덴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한국인도 늘어나고 있다. 우리 함께 더 많이 알아가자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와 스웨덴에서도 한류가 가능하다니 정말 기쁘고 놀랐습니다. 한국 문화가 세계로 점점 뻗어가면 좋겠네요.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